안녕하세요. 비채웰니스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해요. 살찌기 시작했어. 배 나오기 시작했어. 근데 이게 단순히 내가 많이 먹어서일까요? 우리는 살 빼려고 하면 제일 먼저 먹는 걸 줄이잖아요. 근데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살이 쪘다는 건요, 이미 내 몸이 망가져 있었다는 신호예요. 내가 많이 먹게 된 것도 사실은 결과물이거든요. 몸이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면 배고프고 포만감이 잘 조절돼서 폭식하거나 계속 먹고 싶지가 않아요. 근데 배가 나오고 살이 찌기 시작했다. 내가 뭔가 더 많이 먹고 있다. 이미 내 몸 시스템, 혈당과 대사가 망가졌다는 뜻입니다. 그 핵심 중 하나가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에요. 인슐린은요, 밥을 먹고 올라간 혈당을 세포 안으로 넣어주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합니다. 근데 나이가 들수록 이 열쇠가 녹이 슬어서 문이 잘 안 열려요. 녹슨 열쇠가 자꾸 저항을 하니까, 인슐린이 저항을 하니까 당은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고 피 속에 떠다니게 됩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세포 안은 에너지가 부족한데 혈액과 지방에는 에너지가 쌓이고 배가 더 나오고, 근데 나는 자꾸 배고픈 것 같고, 그래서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몸이 망가졌다. 많이 먹었다. 그래서 살이 쪘다. 그래서 단순히 덜 먹자 라는 방법은 오히려 위험합니다. 근육이 줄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서 더 살이 찌기 쉬운 몸으로 되거든요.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내 몸의 시스템을 먼저 회복하는 거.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이 민감성을 되살리고 대사 효율을 회복하는 게 핵심입니다. 오늘 꼭 기억하세요. 많이 먹어서 살이 쪘다고요? 아니요. 몸이 망가져서 많이 먹게 됐다. 이걸 알면요, 다이어트는 억지로 참는 게 아니고 내 몸을 회복하는 게 먼저입니다. 비채웰니스에서는 바로 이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고 함께 이야기하고 실제 건강해진 중년 여성들의 이야기를 많이 다룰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